함께 네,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전도는 5월 20일 송리동교회 전도 코파팀에서 오셔서 이제 처음 시작을 했고요. 한 네, 시간 정도 이 근방 사람들에게 교회를 알린다는 생각으로 전도 용돈을 돌렸습니다. 이제 수요일 날 네이스에서 5시경에 정기적으로 이제 전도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이미 강의 전도는 예, 조금씩 이루어져서 다음 주에 한번 오시겠다는 소식도 예, 전해드렸습니다. 예, 저희 권사님이 한분 계시는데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그 권사님을 통해서 예, 오시게 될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새벽 기도 때 종종 기도할 때가 있는데 예, 새벽 3시 30분 정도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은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잠을 저에게 천명의 선교사 파송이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아, 네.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냥 성부하러 나갑니다. 아, 네. 하나님께서는 입술의 열매를 청전을 요구하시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날 그 말씀을 듣고 성부하러 나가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또세시몇 분에 깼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그런 천명의 선교사 어떻게 파송하죠? 네, 그렇게 는 기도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는 대로 그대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이런 그런 아, 네. 마음을 주셨습니다. 네. 네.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전도 방법은 노방 전도와 전도 폭발을 통한 관계 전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방 전도는 말 그대로 이제 그냥 그냥 뿌리는 거고 전도 폭발 전도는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하면서 이제 어떤 것이 복음이다 그렇게 이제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하면 관계 전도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한 번에 가서 되는 것이 아니고 만나고 만나고 만나면 이루어질 것 같은데 전도 폭발을 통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청소년들, 청년들은 어린이 전도회 회사 새 소식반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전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저희는 1층에 사람들이 지나가는 도로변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생각나는 게, 계절에 맞게 음식을 하는 거예요. 떡볶이, 무침개, 뭐뭐 미숫가루 같은 거. 그 다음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조그만 팝콘, 팝콘하고 콜라. 그 아이들이 여기는 한 4시 반 정도 르로몰려오는 그런 게 있는데, 하나의 인정계를 정돈했을 때, 그게 굉장히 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아이들을 정돈하고 탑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자연스럽게 그럼 여기서 만나신 분들을 이곳에 와서 차도 마시고 이게 교회가 한번 들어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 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연습해서 만나고 일주일 에한 번씩 하다 보면은 이게 정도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또한 가지 예, 저에게 이제 어제 말씀하신 분이 스마트폰 강의를 하시는 분인데 스마트폰 강의를 통해서 전달하는 방법 어떨까 그것도 또 괜찮은 방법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런 방법들을 네, 통해서 이제 전도를 네. 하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십니다라고 말씀하셨기에 네, 저희는 그냥 그들 부르짖으면서 나아가게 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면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 하셨기 때문에 그대로앞으 네. 나아갑니다. 아, 네. 네. 저희 하늘빛 교회에 오신 예수학교. 관계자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요 저희 교회를 위해서 네, 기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제가 이제 소망하는 것은 저희 교회가 정말 잘 성장해서 예수학교를 돕는 교회로 거듭나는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정말 예수님의 그 많은 흔적들이 교회마다 나타나고 예수님이 정말 계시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아 예수학교를 합의한 이유가 있었구나 하는 예, 그런 마음을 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